광야의 마지막 소리, 그는 흥해야 하리라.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요단강가, 세례 요한은 홀로 거친 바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낮 동안 제자들이 던진 말들이 화살처럼 가슴에 박혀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스승님, 보십시오. 사람들이 다 그분에게로 갑니다. 그 짧은 말들이 요한의 심장을 차갑게 흔들어 놓았습니다. 평생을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메뚜기와 석청으로 배를 채우며 오직 그분의 길을 닦는 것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자신이 일궈놓은 영광의 밭에 다른 이가 나타나 씨를 뿌리고 추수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요한은 예상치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에 직면합니다. 그것은 명백한 소외감이었고 지독한 고독이었습니다. 나의 시대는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그는 떨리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수많은 죄인이 이 손을 거쳐 회개의 강물로 들어갔고 온 유대가 자신의 입술 끝에 매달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인간으로서 누렸던 그 뜨거운 영향력과 권위, 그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살점을 떼어내는 것보다 아픈 일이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주인공이고 싶다는 유혹의 속삭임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먼저 시작했는데, 내가 길을 닦았는데. 억울함과 공허함이 그의 기도를 방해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요한은 고개를 들어 저 멀리 예수가 머무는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자신이 줄 수 없었던 생명의 빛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요한의 내면에서 격렬한 충돌이 일어납니다. 자아라는 이름의 거대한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다. 나는 주인이 아니다. 나는 그저 소리일 뿐이다. 소리는 울려 퍼진 뒤 사라질 때 비로소 그 가치를 증명하는 법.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느꼈던 그 쓰라린 소외감은 사실 세상을 향한 마지막 집착이었음을 말입니다. 요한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자신을 묶고 있던 마지막 자아의 쇠사슬이 풀리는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그의 마음속 갈등은 고요한 평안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가온 제자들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전보다 더 깊고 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단다. 너희는 내가 말한 것을 기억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분의 앞길을 예비하러 온 자일 뿐이다. 신부를 취하는 이는 신랑이다. 하지만 그 신랑 곁에 서서 그의 목소리를 기다리는 친구를 생각해 보아라. 신랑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그 친구의 마음은 기쁨으로 터질 듯하지 않더냐. 나 또한 그렇다. 지금 내 기쁨은 그렇게 가득 찼노라.
요한은 이제 확신에 찬 어조로 자신의 존재 이유를 단 하나의 고백으로 외쳤습니다. 이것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고백인 동시에 가장 영광스러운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문장을 내뱉는 순간 요한의 심장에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기묘한 파열음이 들렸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자신을 지탱해온 자아라는 껍데기가 부서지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통증 뒤에는 말할 수 없는 해방감이 밀려왔습니다. 쇠하여야 한다는 말은 패배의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새벽별이 찬란한 태양 빛 속으로 제 몸을 던져 하나가 되듯 가장 완벽한 하나됨을 의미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억울함이 아닌 사명을 완수한 자만이 누리는 말할 수 없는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아, 이제야 살 것 같구나. 내가 작아질수록 그분이 보이고 내가 사라질수록 세상이 사는구나. 나의 이름이 지워진 자리에 오직 그분의 영광만이 가득하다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요한은 떨리는 손을 가슴에 얹고 다시 한번 그분의 길을 생각했습니다. 그분이 왜 흥하셔야만 하는지, 왜 그분의 길만이 인류의 유일한 소망인지를 말입니다. 그분은 단순한 스승이 아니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어 영원한 단절 속에 죽어가던 인간들, 그 깊은 골짜기에 스스로 다리가 되러 오신 분이었습니다. 인간의 그 어떤 거룩한 노력으로도 넘을 수 없던 죄의 장벽을 자신의 몸을 깨뜨려 무너뜨리실 분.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자녀들을 다시 뜨겁게 포옹하게 할 유일한 화목제물, 그분이 바로 예수였습니다. 오직 저분만이, 오직 저분만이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실 수 있다. 요한은 비로소 환한 미소를 지으며 어두운 광야를 향해 마지막 축복을 외쳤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리라. 그분의 흥함은 곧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지는 생명의 길이기에 나는 기꺼이 쇠하여 사라지리라. 나는 그분을 부르는 소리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